안녕하세요. 광진의 아침을 여는 굿모닝 광진. 저는 아나운서 우지민입니다. 오늘 준비된 코너는 짧은 드라마의 한 구절을 꼽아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리는 바삭한 광진 쿠키 순서죠. 오늘 준비한 한 구절은 드라마 신사의 품격에서 가져왔습니다. 이 드라마는 사랑과 이별, 성공과 좌절을 경험하고 세상 어떤 일에도 미혹되지 않는 불혹을 넘긴 꽃중년 남자 네 명이 펼치는 로맨틱 멜로 드라마인데요. 김도진 역의 배우 장동건과 서이수 역의 배우 김하늘 외에도 사 인 사색의 커플들의 이야기를 골고루 다루면서 시청자들에게 공감과 즐거움을 안겨줬죠. 그럼 오늘의 첫 번째 쿠키 알려드릴게요. 극중 도진의 직업은 건축사무소 대표인데요. 어느 날 고객이 내던진 유리컵에 직원이 맞았다는 이야기를 전해 듣고서 고객사를 찾아가 복수를 하고 직원에게는 다가와 이렇게 얘기합니다.
죽을래?
죄송합니다. 조금만 버티면 끝나니까.
네가 나보다 월급 적은 이유가 뭔지 아냐? 이런 일 있으면 나한테 고자질하고 내 뒤에 숨어도 된다는 뜻이야. 나는 그거 해결하니까 월급 많이 가져가는 거고.
설계비 못 받은 돈도 이억 가까이 되니까.
못 받은 돈이 얼마든 네 가치는 그 돈보다 오백 원 더 많아. 이억 오백 원. 어디 한 번도 안 망해본 놈이 돈 때문에 몸을 사려, 이씨. 난 세 번이나 망해봤는데.
감사합니다. 그리고 정말 죄송합니다.
몸 힘든 일은 시켜도 마음 힘든 일은 안 시켜. 죄송하면 오늘 야근해. 앞으로 야근은 숙명인 걸로. 오케이? 네!
와, 이런 모습을 보고 선배미라고 하겠죠. 자신의 실익보다도 직원을 먼저 생각해주는 도진의 행동. 제가 후배라도 평생 야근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두 번째 쿠키는요. 신사의 품격 드라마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장면을 꼽으라면 아마 많은 분들이 이 대사 기억하실 거예요. 뻔한 사랑 고백보다 더 담백하고 진심이 와닿았던 도진의 대사 함께 들어보시죠.
서이수 씨와 마주선 지금 이 순간이 내가 앞으로 살아갈 날 중 가장 젊은 날이죠. 오늘보단 어제가 청춘이고. 그래서 난 늘 오늘보다 어제 열정적이었고 어제보다 그저께 대범했어요. 그렇게 난 서이수 씨를 만나는 모든 순간 진심을 다했어요. 그래서 그 구두를 신은 서이수 씨를 보는 순간 참기 힘들었어요. 너무 화가 나서.
근데 방금 아주 중요한 사실을 깨달았어요. 아, 이 여잔 내 마음을 못 받았구나. 그동안 난 돌 던지듯 던졌구나, 마음을. 내가 던진 마음에 맞아 이 여잔 아팠겠구나. 그래서 이 여잔 놓쳐야 하는 여자구나. 그동안 미안했어요. 신사가 아니라서. 이건 진심이에요. 난 그저께보단 어제가, 어제보단 오늘이 제일 성숙하니까.
사랑에 보다 솔직하게 표현하면서도 끝맺을 때는 정중하게 사과할 줄 아는 오늘보다 어제가 청춘이었던 중년들을 대변하는 대사 같았죠.
아픈 줄도 모르네요. 눈물이 나는데 말도 못하는데 웃어야 하는데 습관처럼 그대 앞에선 바보처럼 사랑해서 이렇게 웃는데.
마흔은 아련한 첫사랑 같은 달콤 쌉싸름한 설레는 로맨스가 그리운 나이라고 하죠. 오늘은 그런 몽글몽글한 감정을 불러오는 드라마 신사의 품격 소개해드렸는데요. 이 드라마 정보를 찾다 보니 이런 글이 나오더라고요. 소년은 철들지 않는다. 다만 나이 들 뿐이다. 하지만 나이 든 소년들은 안다. 다른 초침으로 흐르고 다른 색으로 빛나는 방법을. 그녀들로 인해 우리는 그 흔한 남자가 아닌 신사가 될 기회를 얻었다. 아마 이 드라마를 통해 작가가 전달하고 싶은 메시지도 이게 아니었나 싶어요. 오늘 마지막 곡 신사의 품격 오에스티 김태우의 HIGH HIGH 준비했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행복한 하루를 시작하세요.
그댈 보는 내 맘 high high, 내 기분도 high high. 우울했던 지난 날은 bye bye. 하늘 위로 high high, 나의 사랑 high high. 이제부터 우리 둘만 서로 사랑해요. 그댈 처음 본 나나나 한순간 모든 게 변했죠. 그대의 미소를 나나나 온종일 지울 수 없네요. 미쳤나봐요. 눈치도 없이 가슴 뛰고 숨이 막혀와요. 그대 얼굴만 떠오르네요. 분명 이건 사랑 신호죠. 그댈 보는 내 맘 high high, 내 기분도 high high. 우울했던 지난 날은 bye bye. 하늘 위로 high high, 나의 사랑 high high. 이제부터 우리 둘만 서로 사랑해요. 변했나봐요. 세상 모두 다 아름답고 행복하게 보여. 눈을 감아도 꿈속에서도 오직 그대 사랑하니까. 그대 사랑해요 high high, 고마워요 high high. 아파했던 기억들은 bye bye. 웃어봐요 high high, 눈을 봐요 high high. 이제부터 행복하게 서로 기도해요. 나 기도해요. 우리 둘만을 위해서. I will never make you feel so lonely. 그댈 보는 내 맘 high high, 내 기분도 high high. 우울했던 지난 날은 bye bye. 하늘 위로 high high, 나의 사랑 high high. 이제부터 우리 둘만 서로 사랑해요. 사랑해요 high high, 고마워요 high high. 아파했던 기억들은 bye bye. 웃어봐요 high high, 눈을 봐요 high high. 이제부터 행복하게 서로 기도해요.